안녕하세요. 완전건강상담소 조승우입니다. 이번 주제는 임산부는 영양 섭취가 훨씬 더 중요한데 채소과일식만으로 충분할까요? 입니다. 네, 정말 <laughs> 우리나라에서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금기어? 아니면 뭐 건드리지 않아야 될 대상? 왜냐면 제가 여러 뭐 SNS를 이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지만 유튜브도 이제 이렇게 완전건강상담소 책 출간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께 그동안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고 많은 분들이 실천과 그리고 채소과일식을 통해서 좋아지셨다는 응원의 메시지들을 저에게 많이 주신 그 사랑에 보답하는 <laughs> 차원에서 이렇게 한 주제씩 66개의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임산부에 대한 거를 제가 이제 인스타에, 즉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기사로 한번 올렸어요. 그러니까 제왕절개를 했을 때, 즉 자연분만, 자연주의 출산, 이 분만이란 말 자체가요, 영어로 하면 딜리버리입니다. 출산은 birth고요. 그러니까 탄생과 이 영어에서도 구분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왕절개는 이거는 아예 딜리버리도 안 되고 수술이죠. 그래서 이렇게 했을 경우에 오랜 시간 동안에 분석을 했더니 소아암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더라. 그게 이제 미생물 샤워라 그래서 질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에 이 연관관계가 확인이 됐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미 현대과학에서 많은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산모가 10달 동안은 말 그대로 진통제도, 아세트아미노펜도 이제는 해롭다. 근데도 임산부에게 쓰고 있는 게 현실이거든요. 간암을 갖고 오는 게 확인됐으니 당연히 태아에게도 영향이 있을 텐데 해열제로 아세트아미노펜을 쓰고 코로나 백신 다 마치고 <laughs> 몸살기가 나면은 아세트아미노펜을 처방하라, 이게 정부 지침이었는데 이 아세트아미노펜이 여러 가지 부작용을 갖고 온다. 그 중에서도 자폐아 스펙트럼, 자폐 스펙트럼 이런 거를 갖고 올 수 있다. 그런 인간관계가 코호트 연구에서 이제 이렇게 밝혀졌고, 그런 정보들은 근데 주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저도 그 기사를 이제 아셔야 되니까 불편한 진실이지만 아셔야 된다 했더니 엄마 입장에서, 산모 입장에서 이 죄책감이 들게 만든다는 거죠.
근데 이거 자체가 저는 우리나라가 특히나 이 공포불안 마케팅이 상당히 여성을 대상으로, 왜 여성이 소비의 주체거든요. 그래서 여성의 몸을 갖다가 존재 그 자연 치유력 그리고 원래 갖고 있는 힘을 갖다가 상당히 떨어뜨려 버렸다. 지난 30년 동안. 그 극명한 게 제왕절개율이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높아졌다. 단순히 뭐 진통이 두렵기보다는 산모의 뭐가 문제다, 뭐 나이부터 해서 태아 위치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이유를 통해서 유도를 한다는 거죠. 자연주의 출산이나 아니면은 자연분만이나 의료보험이 잘 돼 있어서요. 뭐 2박 3일 입원해도 100만 원도 안 냅니다. 환자 본인이 내야 될 돈은. 근데 제왕절개는 수술이죠. 요거는 이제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겠죠. 그래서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고 이 부정하고 싶지 않지만 뉴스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계속 문제를 하잖아요. 의료 영역이 상업화됐다. 의료 산업이 됐다. 그래서 불필요한 과잉 진료하지 마라. 국가에서도 과잉 처방하지 마라. 대표적으로 그 유방암의 수술로 하나로 돼 있는 이 마모톰, 그거 아직도 그 피부 미용으로 들어가 있어서 전액 보험이 안 됩니다. 네, 이게 25년 7월 기준인데요. 이게 언제 해달라고 이제 계속 요청을 하는데 안 되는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것도 이게 절제술도 아니고 여러 가지 뭐 그런 것들 입장에서 유방암 완절제를 하는 것보단 낫지 않느냐, 이런 의료계에서는 여러 가지 갈등도 있습니다만, 여성들에게는 이게 정보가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 책임을 누가 아무도 안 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불편한 이야기들, <laughs> 특히 제 구독자들이나 제 독자분들이 한 7, 80%는 실은 여성분들입니다. 40, 50대가 제일 주축이고요. 60, 70대 그리고 70대까지. 네. 근데 저는 2030 우리 여성분들이 이때부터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그래서 임신과 출산. 임신성 당뇨가 왜 오냐? 이게 채소과일 때문에 오는 게 아니거든요. 과일 많이 먹어서. 가공식품 때문에 오는 거죠. 커피를 못 끊고, 아이스크림을 못 끊고, 탄산음료를 못 끊고. 왜? 입덧하는데 탄산음료 먹으면 괜찮아진다는 이유로. 그런데 정작 그거를 해독하고 배출해줄 과일은 못 먹게 한단 말이에요. 당뇨가 혈당이 높다고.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그리고 뭐 비타민 D부터 하게 하고 미리 태아에게 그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 아무런 그 안전성이 확보가 안 됐어요. 근데 또 태어나자마자 아기에게 또 빛은 자외선 때문에 안 된다 그러고 비타민 D를 먹이고.
오메가3, 마그네슘, 비타민 B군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점점점 아파진 게 많지 희귀질환이 많아지고 일찍 뭐가 문제들이 생기는 게 갈수록 많아진다. 그래서 얼마 전 또 감명 깊게 본 기사가 이유는 재밌습니다. 미국의 한 부부인데 딸을 낳고 싶어서 14 남자애만, 형제만, <laughs> 그러니까 14명만 쭈루루 아들을 낳았어요. 그 마지막에는 딸을 낳는데 여성의 몸이, 그러니까 아이 낳는 기계는 아니죠. 물론 아니죠. 그런데 그렇게 사는데 행복을 두고 그리고 그렇게 해도 전혀 지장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뭐 다둥이 뭐 6남매부터 해서 10남매, 12남매, 13남매 이렇게 TV에도 나오고 합니다만 뭐 오쌍둥이 최초로 자연 분만을 했다 이런 뉴스도 우리가 접할 수 있습니다만 그 핵심은 바로 여성의 위대함이라는 거예요. 여성이 갖고 있는. 근데 무슨 고기를 꼭 먹어야 임산부 영양 섭취 때 엽산을 꼭 먹어야 되고 비타민 D부터 해서 여러 가지 영양제를 먹어야지만이 태아가 건강해지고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책에도 썼듯이 술, 담배, 심지어 마약을 해도 산모, 아이 모두 건강하게 태어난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허다해요, 실제로. 후진국이든 아니면 저기 슬랭가든 병원을 안 갈 뿐이죠. 예. 안 하면 제일 좋겠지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일 대표적인 건 여성의 이 자연치유력의 핵심은 자궁이다. 근데 이 자궁을 갖다가 제왕절개를 하면서 인위적으로 절개를 하고 다시 꼬매고 아이를 끄집어내고, 그러니까 그게 단순히 진통이 두려워서 무통분만 하는 거에 그치지 않고 단순히 좋은 날짜 아니면 편한 날짜, 아이는 때가 되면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그래서 계속 강조드리는 백신, 영유아 예방접종부터 해서 임산부, 뭐 100일회를 저는 왜 맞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산부인과를 가면 보호자부터 해서 무슨 과학적, 현대 과학적 임상 근거가 어디 있어서 독감부터 해서 모든 감기, 인플루엔자 이러한 예방접종률은요 뉴스에 나옵니다. 15%에서 20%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를 뭐 더 25%, 30%까지 끌어올리는 최신 백신이 개발되었다. 그러면 나머지 80%, 90%에 해당하는 인원들은 예방 효과도 없이 부작용만 노출이 된다는 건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항암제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그 항암제든 예방접종이든 그 효과가 있는 10%도 과연 그게 그거에 의해서 항암제나 백신에 의해서 효과가 있는 건지 그 사람 때문에 있는 건지 그 인과관계조차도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 트럼프 2기 로버트 주니어 케네디가 보건복지부 장관으로서 강력하게 임산부와 영유아 백신을 의무접종을 해제하려고 백신 회사에게, 제약회사에게 안전하다는 증거를 내라! <laughs> 이미 부작용은 이렇게 나와 있으니, 소송이 이렇게 많고 피해를 보상해주고 있으니, 미국은 국가기금이 조성돼 있거든요. 백신 부작용이 이미 너무나 치열하게 소송으로 다퉈져서, 근데 그 기금 조성조차도 또 제약회사에게 내게끔 하니까 또 소송이 아주 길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 소송 문화가 없기도 하고 여기에 대한 정보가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임산부에게는 최소한 사전 동의를 받아야 돼요. 이러한 접종했을 때 부작용이 있고 안 했을 땐 이런 게 있는데 이걸 어떻게 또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다 알려주고 동의했을 때, 임신했을 때도 백신 접종하고 우리 아이가 태어났을 때 BCG나 이러한 것들을 바로 태어나자마자 맞춘다라는 게 저는 상당히 폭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건 제 생각뿐만 아니고 저도 공부를 해서 수많은 전 세계 산부인과 의사들이 어떻게 태어나자마자 불필요하게 이걸 맞추냐, 아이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느냐, 이 세상에 나오자마자, 그죠? 그래서 이런 게 좀 불편한 진실이죠. 이미 다 경험을 하셨던 분들조차도 불편해할 수 있지만 저는 이미 지난 건 어쩔 수 없고 우리 후세 아니면 우리 자녀, 우리 손주, 손녀들은 그런 거를 또 반복하지 않게 해야 되지 않겠냐. 근데 이건 본인들이 또 결국엔 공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알아보고 관심 있게 하고. 근데 상당히 어렵다. 영양제 부작용에 대해서만 떠들어도 불편하는 세상인데, 그쵸? 그래서 임산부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책에도 정말 강조한 게 영양적인 접근, 그러니까 수치에 매몰되지 말고 근본적으로 내 마음의 불안함, 기형아 검사부터 해서 여러 각종 검사들에 끌려다니지 말고 내 몸을 믿고, 그러려면 채소과일식을 기본 바탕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름철 수박 원 없이 먹으면서 임신성 당뇨 없앨 수 있습니다. 잘못된 약물로 잘못된 식생활 습관, 가공식품들, 채소과일을 멀리하면서, 그러니까 콩팥 투석하는 임산부들이 점점 늘어나요. 산모들이 출산하면서 그 부작용으로. 제왕절개 했을 때 들어오는 그런 여러 가지 약물들은 왜 부작용이 없을까요? 아니죠. 항생제가 안전한 태아에게 유해하지 않다라고 100% 얘기할 수 있는 항생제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근데 이 정도는 괜찮다 얘기하는 거죠. 네. 저도 약대에서 여러 약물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다는 겁니다. 근데 알면 못 먹는다. 정말 알면 못 먹는다. 그래서 임산부는 채소과일식만으로 해도 영양소는 이미 충분히 공급된다. 충분하게. 태어나는 아이도 그렇고 영양소 섭취는 가장 좋다. 그래서 몸을 해독을 해야 됩니다. 몸에 쌓인 중금속 환경 호르몬을 해독할 수 있는 것은 채소과일식이 가장 좋다. 네. 그러니까 제발 비법, 비방들 새로 나올 때마다 끌려다니지 마시고, 정말 무슨 바나나를 극찬하는 정보들이 떴다가 또 어떤 데는 검은색 반점이 몸에 좋다고 막 떠는데 또 이 검은색이 들기 시작한 것들은 혈당을 올리니까 절대 먹으면 안 된다. 그런 정보들에 해서 임산부가 바나나 하나 못 먹고 결국에 임신성 당뇨 걸려서, 왜? 고기 먹고 <laughs> 튀긴 거 먹고 밀가루 먹고 탄산음료 먹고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과일 주스 하나 제대로 못 먹어서. 그래서 임산부들도요, 저는 여름철에는 수박 착즙 주스 해서 좀 드셔보시고 CCA 주스 마음껏 드시고 그렇게 한 게 태아에게도 가장 좋다. 절대 태아에게 유해하지 않습니다. 채소 과일은. 이 칼륨 성분부터 해서 뭐 요드 성분, 그러면 미역도 못 먹어요, 여러분. 그런데 미역은 공격 못 하잖아요. <laughs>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이런 산업 현장에 있어서 요드 때문에 미역에 대한 우리나라는 기준치도 없습니다, 아직까지. 그래서 외국으로는 수출이 전면 뭐 회수된든지 폐기되는 경우도 많아요. 독일이나 이런 데 수출했다가. 그래서 이 기준치가 아직도 없는 게 우리나라 해조류다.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우리나라. 그러니까 채소과일을 중점으로 산후 회복도 많이 하시고, 산전, 임신 중, 산후 모두 까주스만 잘 챙겨 드셔도 건강한 아이 출산하고, 우리 아이도 제발 영양제를 먼저 먹이기 전에 엄마의 젖을 충분히 먹이시고 상황이 안 됐을 때 분유로 하고 그 다음엔 채소과일식을 꼭 해보시기를 응원드리고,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제 그 채소과일식 책에 그래서 제가 임신과 출산편을 좀 자세히 다룬 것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걸 꼭 참조해 보시고 불안해하지 마라. 본인의 몸을 믿어라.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뭐 극소수의 그런 경우를 두고 제왕절개에서 살았지 않느냐 이런 주장은요, 그거는 호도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런 흑백 논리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임산부들은 항상 몸이 마음을 따라간다. 어떤 마음의 불안함을 없애시고 태교 즐겁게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다 해내는 인원들도 너무 많잖아요. 마라톤도 뛰고, 그죠? <laughs> 출산 전까지 자연스럽게 그렇게 출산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성이 정말 위대한 존재다. 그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강연 마치겠습니다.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 감사합니다.